안성기 배우님께서 돌아가셨네요. 예, 질문을 보고서 지금 알았습니다. 정말 그 아역 배우부터 시작해서 쭉 이렇게 활동을 하신 그런 분이신데, 지금 보니까 그렇게 젊으세요. 75세. 요즘 75세는 너무 젊은데, 너무 아쉽고 안타까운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혈액암을 앓으셨네요. 그죠? 자, 이 건강을 회복하셔서 더 마지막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질문 주신 내용이 안성기 배우는 수많은 작품에 출연했는데 어떤 것을 가장 좋게 기억할까가 궁금하다. 아역 데뷔 시절부터 청소년 배우 시절, 5살부터 황혼열차에서 데뷔해서 68년에 젊은 느티나무를 끝으로 학업과 군복무로 잠시 영화계를 떠났었다. 그 시기까지를 먼저, 그리고 성인 연기자로 복귀하면서 전성기였던 1980년대 바람 불어 좋은 날, 난쟁이가 쏘아 올려 린 작은 공, 안개마을, 꼬방동네 사람들, 고래사냥, 깊고 푸른 밤, 그 다음에 이 철수와 민수인가요? 너무 저도 들어본 이름들이 좀 많네요. 그리고 1990년대 이후에는 베를린 리포트, 하얀 전쟁, 태백산맥 등 아주 그 대표작들을 많이 남기셨습니다. 투캅스, 실미도, 라디오스타에도 출연을 하시고요. 자, 어떤 시절을 가장 본인은 행복하게 기억을 하실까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아역 시절, 군대 가기 전까지의 아역 시절인가? 아니면은 또 청년 연기자로 데뷔했을 때, 그리고 90년대 이후에 대표작을 또 남기신 그 시절, 이렇게 세 구간으로 나눴을 때 안성기 배우님이 생각하시는 좋은 시절은 언제이셨을까? 자, 아역일 때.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역 배우일 때는 여사제가 나왔네요. 이 어린 시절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안정적이고 좋은 그 느낌을 받으셨던 것 같아요. 여사제의 카드가 등장했다. 뭔가 나의 이 연기에 대해서 굉장히 그 운명적인 느낌이나 그런 뭔가 내가 해야 할 일처럼 당연하게 받아들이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여사제 카드가 등장한다는 거는 이게 굉장히 어린 나이에도 좀 조숙했을 수 있고요. 그리고 그 감각적으로 이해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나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편하지 않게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내가 받아들이고 그리고 공부하는 자세로 열심히 연기에 임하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어서 요 시절도 상당히 본인이 막 행복하다라고 막 절절히 느꼈을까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별개일지 모르겠지만 연기에 대해서 굉장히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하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성인 연기자로 복귀한 1980년대 요때도 뭐 좋은 작품들 많이 하셨는데 이때는 오히려 10번 소드가 등장을 하네요. 작품량이 너무 많았다거나 그리고 내가 많이 어떤 뭐 되게 이제 연기 활동을 많이 하셨지만 뭔가 여기에는 피로도라든지 이런 것도 가중됐을 수 있고요. 행복하게 연기를 했다라는 기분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90년대 이후에는요, 10번 펜타클이 들어왔네요. 요때가 진짜 연기를 하는 게 행복하고 재밌다라고 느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지금 여사제라는 거는 좀 공부의 의미가 더 크고 수행을 하는 느낌이 더 크고요. 물론 여기에는 굉장히 어떤 의미 부여를 해서 열심히 하시는 모습은 있지만 또 메이저 카드이기도 하고, 그런데 진짜 안정적으로 행복하고 나의 팬이라는 존재에 대한 것, 어떤 영화 업계에 대한 그런 마음이라든지 이런 좀 편안하고 정말 안정되고 행복한 마음은 네, 이 90년대가 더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어떤 카드를 지금 놓고 봐도요. 여사제의 카드도 상당한 카드이지만 10번 소드도 진짜 내가 전력을 다해서 어떤 혼신의 힘을 다해서 노력했다 이실 것 같거든요. 이 10이라는 숫자가 등장을 했고 마지막에 카드도 이 90년대 카드에도 10번 펜타클이에요. 그래서 지금 카드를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안성기 이 선생님의 인생이라는 것은 정말 연기를 공부하듯이 해가면서 정말 노력을 하신 분이시겠다. 거기에는 하나도 타협함이 없이 다 쏟아부은 인생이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아주 완성도 있게 완벽하게 뭔가를 하고 싶었다. 이런 생각이 드셨을 것 같고 그만큼의 노력을 하셨을 것 같아요. 이분이 어떤 분이셨나 한번 좀 볼까요? 안성기 배우님, 보기에도 굉장히 이 모범적인 느낌이 확 드는, 사고방식이나 이 생활이나 다 단정하셨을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자, 어떤 분이셨을까? 한 장 더 뽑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요. 네. 상당히 피곤하고 지친 카드가 등장을 하네요. 네. 이분이 이 마지막에는 좀 편찮으셨기 때문에 건강적으로 그래서 이런 카드가 나왔을 수도 있고요. 인생 자체가 조금 무겁고 항상 지금 보면은 너무 노력을 내 몸이 망가질 때까지 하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적당함이 없이. 그래서 오는 늘 피곤함 그런 것이 있지 않았을까. 내 몸을 돌보지 않고 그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 그리고 아이의 카드가 등장했네요. 어릴 때부터 굉장히 애 어른으로 사셔야 됐었던 부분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이 아역 배우라는 그 위치가 어른들 사이에서 내가 그만큼 몸은 아이지만 그 한 사람의 배우로서의 역할을 해나가야 되잖아요. 거기에는 외로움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굉장히 이분이 혼자도 잘 지낼 수 있는 분이지만 마음 안에 외로움이 있는 분이셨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네, 곰의 카드도 등장하네요. 누군가의 어떤 든든한 뒷배가 되어주고 싶기도 하고 그런 따뜻한 어떤 포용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 또 그런 존재에 대한 그리움이 있는 어떤 모성애에 대한 그리움 이런 게 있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카드에는 이분이 굉장히 어떤 철학적인 성숙이나 통달 이런 거를 갖고서 연기에도 임하시고 자기 인생에도 의미 부여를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셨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뭐 요즘에 영화업계가 굉장히 침체에 빠져 있어서 이분이 생전에 이 한국 영화계의 인기와 위상을 많이 끌어올리고 영화계를 위해서도 노력을 많이 했는데 지금 많이 그 영화계가 침체하고 OTT로 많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후배들에게 남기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어떤 것일까 궁금하다 하고 질문을 주셨어요. 한번 볼게요. 후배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 좀 보겠습니다. 후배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자, 일단 5번 펜타클이 나왔습니다. 지금의 상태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많이 힘들고 배고프고 춥고 한 지금의 시대, 영화계에 있어서는 되게 어려운 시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운명의 수레바퀴가 등장을 합니다. 어떤 시대가 변해서 지금의 그런 시기가 다 지나가고 새로운 시대가 온다라는 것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마지막에는 Queen of Pentacle이 들어와 있습니다. 안정적이고 부흥돼 있는 모습. 자, 요 카드를 이렇게 놓고 보면은요. 안성기 선생님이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는 인생이라는 거는 돌고 돌고 좋을 때가 있으면 안 좋을 때가 있고 또 안 좋은 일만 있는가 싶으면 좋은 날이 또 오고 항상 열심히 하다 보면 지금 어려워도 좋은 순간이 다시 온다. 그래서 다시 영화가 사랑을 받고 모두에게 자리 잡는 그런 시기가 올 거니까 잘 견뎌내서 그 시기를 맞이해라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날이 올 거니까 항상 그런 날만 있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것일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팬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얘기는 자, 일단 10번 컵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행복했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있어서 나는 꿈을 볼 수 있었고, 그리고 같이 하는 동안 내 영화를 봐주고 응원해주는 사람들 덕분에 내가 많이 행복했다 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또 10번 컵이라는 거는요, 다 이루었다 이기도 해요. 다 이루었다. 그래서 덕분에 내가 꿈을 봤었던 거를 현실로 이루고 행복했었다. 완즈의 여왕이 등장했네요. 그런 것들이 나에게 있어서 원동력이 되기도 했고 더 열심히 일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져다 줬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마지막 카드가 타워가 나오네요. 여기에는 이분의 아쉬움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더 건강을 잘 유지해서 오랫동안 활동을 죽는 날까지 하고 싶었는데 같은 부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갑자기 내가 이 건강적인 문제로 인해서 좀 더 지속할 수 없게 되는 그 상황이라든지, 또 어떤 한편으로는 회복해서 다시 무대에 서거나 이 브라운관에 다시 나오시는 그런 거를 기대하셨을지도 모르겠죠. 근데 이 부분이 너무 아쉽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에는 75세면 너무 아쉽고 좀 젊은 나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을 텐데 안성기 배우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